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네이처셀 같이 살펴보실 건데요. 네이처셀 같은 경우 오늘 유상증자 있었는데 관련 내용도 한번 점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 그냥 지인들과 하는 제 매매방이에요. 그냥 참고를 하시면 네이처셀 20% 정도 수익이 났을 때가 있었어요. 저희는 2만원대 라인만 오면 좀 매수를 하고 있는데 매수하고 수익 보고 다시 제가 네이처셀 지금 가격부터 다시 하셔도 대용했던 게 9월 26일 날짜 정도 됩니다. 9월 26일 날짜. 이게 그냥 매매방이고 뭐 돈 받고 하는 거 아니고 지인들 같이 매매하는 방이고요. 보시면은 이때 당시에 다시 왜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결국에 네이처셀의 핵심 본질 모멘텀이 변경이 됐는가인데 식약처 반려가 있으면서 급락이 나왔지만 결국 네이처셀의 핵심은 FDA 승인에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그동안 설명드렸지만 국내 식약처는 너무 문서화돼 있다. 바보 같은 결정을 많이 합니다. FDA는 그럼 조기 승인까지 왜 되냐? 혁신 치료제까지 왜 되냐? 환자가 필요한 약품들은 검증이 어느 정도 되면 투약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미국이에요. 근데 국내 같은 경우에는 문서적으로 아 이거 내가 승인해줬는데 문제 생기면 내 책임, 나 모가지 날라간다. 반려 이 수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네이처셀의 핵심 모멘텀이 사라진 것이 아니고 단순히 문서적으로 승인을 하는 국내 식약처 결정이 조금 아쉬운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중요한 것이 유상증자 오늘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보고요. 그리고 앞으로 급등이 어떻게 나올지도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일단 중요한 것은 오늘 유상증자 이슈가 있었습니다. 154억 원 유상증자인데 이게 시설자금 목적이에요. 결국에 네이처셀 아메리카 관련인데 종속회사. 이 부분은 원래 저희가 예측을 충분히 할 수 있었던 유증이었다. 보통 유상증자를 하면 실패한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오늘 또 한 분이 질문을 주셨죠. 매매방 네이처셀 유상증자건으로 하락했는데 매수 기회인가? 나쁠 거 없다. 미국 부지 매입 비용이라 오늘 지켜보고 진정되면 분할 매수 추가로 하셔도 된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그냥 다 회복을 해버렸어요. 이 점은 조금 추매하기에 아쉬운 결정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사실 뭐 더 눌려서 끝났으면 추가 매수를 하는 것이고 지금처럼 회복되면 회복된 대로 좋습니다. 그리고 유상증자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니고요. 진짜 적자를 보면서 기술력이 없는 쓰레기 기업들 같은 경우에 유증을 하면 당연히 떨어지겠지만 이 핵심 모멘텀이 변함이 없고 기존 스탠스 자체가 미국을 겨냥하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에 미국의 생산시설 만들어서 관세에 대한 부담도 덜고 그리고 FDA 승인 나면은 바로 투입을 할 수 있게끔 이게 그려가고 있는 회사의 목적성인데 이 목적성에 맞게끔 자금 투입을 위해서 유상증자하는 것은 저는 나쁘게 보지 않아요.
만약에 그러면 더 떨어지면 어떡합니까? 라고 하는데 가격 자체가 발행가가 14,000원입니다. 그러면 모멘텀을 가지고 끌고 가실 분들은 차라리 눌리게 됐을 때 유증을 추매 수단으로 써도 되고요. 그게 아니라면 이 한 차례 더 급등이 나온다면 매도를 하고 그다음 유증 시기에 맞춰서 다시 매수하는 매수 매도 전략까지도 우리가 활용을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추매를 그냥 아무 때거나 하는 게 아니고 유상증자도 예정돼 있으니까 기존 주주분들이시라면 유상증자를 통해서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 추가 매수 대용으로 그냥 하시면 되는 것이고, 그게 아니고 한 번 더 한 차례 더 급등이 나온다면 만약에 내가 단가가 좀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뭐 20% 30% 수익권 내에서 저희 같은 경우에 2만원대 매수하고 매수 매도 반복 전략을 지금 쓰고 있는 상황이니까 두 가지 케이스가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 지금 이슈는 미국 현지 생산 인프라 확보가 목적인 이런 상황이고, 시설 확대하고 기반을 마련하는 과정이에요. 줄기세포 치료제나 재생의학 쪽은 시설하고 클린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인증설비, 연구설비, 비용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진입장벽이 높은 분야이기 때문에 경쟁자들이 함부로 들어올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이처셀이 지금 포기할 수가 없어요. FDA에서 조기 승인까지 해준 마당에 여기서 회사의 존폐가 지금 시가총액 1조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금 알테오젠 시가총액 얼마예요? 같은 바이오주 시가총액 보면 알테오젠은 이런 과감한 투자 결국에는 성공을 시키면서 시총이 23조, 24조를 왔다 갔다 한다. 그렇다면 네이처셀이 기술력이 딸리냐? 절대 아니다. FDA 혁신치료제 국내 최초로 성공한 네이처셀이 기술력이 나쁜 기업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증자를 단순히 연구비뿐만이 아니라 실제적인 나 우리 연구하느라 돈 썼어요가 아니고요. 실물 인프라 투자를 위한 자금이기 때문에 지금 주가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개인 투자자분들 깜짝 놀라서 매도 초반에 던진 거 다 회복하면서 결국에 2만원대 라인을 수복을 한 모습인데, 이런 부분들 결국에 돈이 시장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세력들 입장에서는 지금 한 턴 정도 끌어올렸다가 눌러주면서 유증까지 가는 케이스가 한 가지 존재를 하고, 두 번째로는 그냥 이대로 유지하다가 유증일자에 맞춰서 슬슬 밀릴 수도 있어요. 유증 끝나고 올라가는 패턴으로 계획을 잡고 있는다면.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케이스가 있으니까 이에 대해서 대응을 잘 하시면 되고, 제가 오늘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방금 말씀드렸던 전략을 보다 더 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대응 자료집 통해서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면 되는데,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누구에게나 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 눌러주시고 받아가시면 되고요. 제가 과거에도 많은 종목들 대응 자료집 필요하신 분들은 꼼꼼히 정리해놓은 이 대응 자료집 다 드리고 있지만, 이 주주들의 대주주의 지분이라든지 이런 투자 방향성 좀 핵심적인, 그리고 주요 일정, 임상시험이라든지 FDA 승인 일정뿐만 아니라 찌라시까지. 찌라시는 근데 찌라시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재미로만 보세요. 찌라시는. 왜냐면 이게 과거에는 그냥 영상 통해서 말씀을 찌라시는 드렸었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찌라시다 보니까 승인이 안 날 경우에는 제가 뭐 잘못된 정보 유포한 사람이 돼버려서 지금은 이제 필요하신 분들 찌라시 재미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면서 대응자료 집에 넣어놨고, 중요한 것은 네이처셀 찌라시가 또 돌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바이오 테마를 이끌 만한 역대급 금액은 맞아요. 그렇지만 찌라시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 보라고 말씀드리는 것이고, 필요하신 분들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010-7979-4743이 제 번호입니다. 010-7979-4743 여기로 이제 네이처셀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자료집 보내드릴게요. 필요하신 분들 좋아요 눌러주시고 받아가시면 되고, 오늘 추가적으로 제가 다음 주 이번 주 중에 최소한 20% 이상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단타 종목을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참고하셔가지고 단타까지 한번 노려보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오늘 단타 종목으로 한 종목 꼽아온 종목은 유진 로봇이라는 종목입니다. 유진 로봇을 왜 단타 종목으로 꼽았냐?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로봇 종목도 1등주, 2등주, 3등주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내 핵심적인 대장 종목 중에 하나를 제가 클로봇을 기존에 강조를 드렸고, 클로봇 역시나 엄청난 급등이 지금 나오고 있죠. 이 상황 속에서 제가 이전에 추천드렸던 로보로보 올랐습니다. 그럼 로보로보를 지금 또 살 것이냐? 그것이 아니고 아직 안 올라가는 종목을 잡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유진 로봇 아직 올라가지 않았고, 과거에 이 유진 로봇의 특징을 보시면 올라가기 시작하면 일주일 동안 뭐 두세 배 뭐 이렇게 올라갔던 그 전례들이 있어요. 8,000원 라인 시작해서 2만원까지 그냥 다이렉트로, 이게 일봉이니까 4일 만에 올라가고 이제 급락이 나왔던, 즉 다시 말해서 단타 공략하기 굉장히 괜찮은 종목인데 최근에 로봇 테마가 돌고 있지 않습니까? 테마가 돈다라는 것은 영업이익이나 매출로 승부를 보는 종목은 따로 있고요. 성장성이 있는 종목은 진득하니 끌고 가는 것이고, 지금처럼 이렇게 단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모멘텀 있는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한번 노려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항상 말씀드리지만 단타로 돌릴 때는 반만 먹고 빠져야 됩니다. 뭐 다 먹을 생각하지 마시고 급등 나오면 적당히 먹고 빠져야 되는데, 가장 큰 효율을 내는 구간을 제가 말씀드리고 있죠. 고점 대비 내려온 폭, 이제 횡보 나왔고 그럼 반등 나오기 시작하면 고점 대비 내려온 폭이 80%가량. 그렇다면 우리가 안전하게 매도할 수 있는 가격은 16,000원 라인대를 목표가로 끌고 가시면 된다. 그래서 단타를 치실 거면 이렇게 끌고 가시면 되고요. 제가 최근에 뭐 30%, 40% 계속해서 성공을 하고 있지만 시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런 수익률이 나오는 거지, 사실 시장 빠지기 시작하면은 일주일에 한두 종목 나올까 말까 하거든요. 그마저도 뭐 10%, 20% 수익 보고. 근데 이것도 큰 수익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결국에 인생을 바꿔줄 종목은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단타는 아닙니다. 그래서 정책이 바뀔 때, 정부 정책이 나올 때나, 그리고 정권이 바뀔 때, 그리고 이 투자가 확실하게 정부 자금이 들어오는 종목들 중에서 국가 육성 산업 중에서도 기술력이 있는데 아직 저평가 있는, 결국에 핵심 기술력을 가진 기업들이 올라가는데, 오늘 이러한 종목 한 종목만 말씀을 드릴 거예요. 만약에 도전하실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도전하시고요. 제가 50만원, 100만원이라도 투자하라고 강조를 드리는 게, 이 돈이 나중에 50만원, 100만원 투자했던 돈이 나중에 1억이 될 수도 있고 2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종목은 단타로 나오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황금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 오늘 이런 황금 종목 한 종목 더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전하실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결국에는 역대급 수익률을 경험하고자 하는 꿈과 희망이 있기 때문인데, 우리가 투자로 성공을 하기 위해선 결국에는 역대급으로 올라갔던 종목들의 공통점을 찾아야 답이 나온다라는 것인데, 여기 보이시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단돈 800만원 투자해서 10억을 벌었고, 주식시장이 하도 어렵다고 말을 하지만 L&F, 다우데이타 같은 경우에도 10,000% 이상 급등이 터지면서 10bagger를 넘어선 100bagger 역사를 썼었죠. 역대급 수익으로 강남 아파트를 한 채 마련하고도 노후 자금까지 큰 수익을 번 사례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배당금까지 따지면 약 392배, 400배 가까운 수익이, 역대급 수익이 터졌었는데, 지금 보시는 종목들 모두 수백억의 시총에서부터 시작해서 수조 원의 신화를 이룬 역대급 수익률을 기록한 종목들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시장 트렌드와 그에 상응하는 기업만의 강점, 특별한 강점이 있어야만이 역대급 수익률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인데, 결국 주식의 정답을 찾으시는 분들은 하나같이 이런 말씀들을 하시죠. 그동안에 볼 수 없었던 메가급, 역대급 거래량이 터져야 되고, 두 번째 조건으로는 정부 정책 트렌드, 즉 정부 정책 장기 프로젝트에 부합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기업만의 특별한 기술력이 있느냐 없느냐. 결국에 해답은 기술력에 있는데, 포스코 퓨처엠 4만 프로, 에코프로 2만 프로, 셀트리온 1만 프로, 세 가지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남다른 특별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었고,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초 단결정 하이니켈 양극재를 상용화한 기술력을 갖고 있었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초 항체 램시마를 개발하기도 했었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초로 리튬 메탈을 구현하게 되면서 이러한 기술력을 인정받으면서 역대급 랠리가 터졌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주가의 정답은 기업의 기술력의 성패가 달려 있다라는 것인데, 오늘 여러분들께 지금 보셨던 세계 최초 재료를 가진 종목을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세계 최초 땡땡땡 3를 개발을 해냈습니다. 혁신기업에 선정이 됐고요. 세계 최초 상용화까지 성공하게 되면서 앞으로 AI 시장을 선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거에 제가 유진로봇을 5,600원 이하에 추천도 드렸었고 4배 이상 상승이 나왔죠. 지난 8월에 매집했던 종목입니다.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비중을 좀 크게 드렸습니다. 9,150원 이하에서 매집을 시작해서 마찬가지로 4만원 이상까지 펌핑이 나왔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이 물론 이전에도 많은 큰 수익을 드렸지만 오늘의 히든 종목이 유진로봇, 이수페타시스를 능가할 것이라고 감히 예언을 하겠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AI 가상자산이 결합된 종목이고요. 세계 최초 땡땡 기술을 석권하고 있는 상황에서 국내뿐만 아니라 트럼프 친화 정책이 곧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AI 친화 정책이 발표가 되면 폭발적인 랠리가 예상되는 종목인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낮은 시총이고요. 자금 유입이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급등 시그널 나왔고 신고가가 견고하지 않기 때문에 뚫어내게 됐을 때 역대급 랠리가 터질 수 있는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이라는 것이죠. 히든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설명을 드릴 건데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010-7979-4743이 제 번호예요. 역전이라고 남겨주십시오. 계좌를 역전시키기 위해서는 3박자가 맞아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그동안에 황금주들 계속해서 드려오고 있는데 이번에는 역대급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전 계좌에 도전하실 분들은 010-7979-4743으로 역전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이번 투자로 정말로 큰 수익 내셔가지고 목표하던 수익률 뿐만 아니라 투자를 함에 있어서 꿈들이 다들 있으실 거잖아요. 목돈 마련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역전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해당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도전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가 될 것 같아요. 도전해보실 분들 역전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발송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종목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